쓰레기가 아니라고요? 여러분은 한 번 산 물건을 얼마나 오래 사용하고 있나요? 언니나 오빠에게 물려받은 옷을 입어본 적 있나요? 예전에는 형제 자매들이 많아서 대부분 옷을 물려 입고 또 동생에게 물려주었어요. 옷뿐만 아니라 다른 물건들도 더 이상 사용할 수 없을 때까지 재사용, 재활용했지요. 물건을 살 돈도 부족했지만 물건이 풍족하지도 않았거든요. 하지만 지금은 완전히 달라졌죠. 자고 나면 내가 쓰고 있는 물건보다 예쁘고 편리한 것들이 수없이 새로 나와서 갖고 싶게 만들어요. 스마트폰이 고장나면 수리하는 것보다 새로 사는 게 더 저렴할 때도 있어요. 조금 더 사용하고 싶어도 할 수 없이 새 것으로 바꾸게 되죠. 첨단 전자기기를 사용하는 사람들은 점점 많아지고 기능은 새로워지지만 제품의 사용 수명은 점점 짧아지고 있어요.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는 버려진 전자기기는 그럼 어디로 가는 걸까요? 전자기기에는 부서져서 그대로 노출되면 몸에 해로운 물질들도 들어있어서 선진국들은 법으로 아무데나 버리지 못하도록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전자기기 쓰레기를 그런 규정이 약한 나라로 보내버리는 일도 있어요. 편리함은 선진국 사람들이 누리고 가난한 나라는 환경이 오염되고 사람들의 건강까지 위협받는다면 우리 한번 다시 생각해봐야 하지 않을까요? 한 해 팔리지 않고 그대로 버려지는 옷이 삼백삼십억 벌이나 된다고 해요. 만든 옷의 무려 칠십팔 퍼센트가 버려지는데 옷을 만드는 회사들은 버려지는 것까지 미리 생각해서 옷의 가격을 정해요. 많은 옷이 버려지는 만큼 우리는 비싼 옷을 사입는 것이고요. 매년 구월 육일은 자원순환의 날이에요. 구와 육을 붙이면 순환을 의미하는 무한대 모양과 비슷하지요. 자원순환의 날은 버려지는 것도 소중한 자원으로 생각하고 생활 속에서 자원순환 실천의 중요성을 알리기 위해 만들었어요. 물건을 만들 때 필요한 재료가 되는 자원은 영원히 계속 생겨나는 것이 아니에요. 언젠가는 다 사용하고 없어지게 되지요. 지금처럼 사람들이 물건을 많이 만들어낸다면 자원은 점점 부족해지고 귀해지고 물건의 가격은 점점 오르게 될 거예요.
물건을 재사용하고 재활용하고 분리수거해야 하는 것은 자원을 아끼기 위한 것도 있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지구온난화를 멈추게 하기 위해서예요. 우리가 사용하는 물건들이 어떤 과정을 거쳐 나에게 오게 되었는지 생각해 볼까요? 얼마나 많은 이산화탄소를 뿜어내면서 나에게 왔는지 말이에요. 누구나 즐겨 입고 여러 벌 가지고 있는 청바지가 있어요. 청바지는 면으로 만들기 때문에 친환경 제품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많아요. 하지만 청바지 한 벌을 만드는데 삼십이 점 오 킬로그램의 이산화탄소가 나온다고 해요. 공기 중에 뿜어진 삼십이 점 오 킬로그램의 이산화탄소를 흡수하려면 어린 소나무를 십일 점 칠 그루 새로 심어야 해요. 면실은 목화솜으로 만들어요. 목화 농장에서는 목화가 잘 자라도록 많은 비료와 농약, 살충제를 사용하고 기계를 이용해서 농사를 지어요. 농약은 대부분 석유 화학 제품으로 만들고 농기계도 석유로 움직여요. 수확한 목화솜은 비행기, 자동차, 배를 이용해서 공장으로 옮겨지죠. 공장에서는 전기를 이용해 기계로 천을 짜고 바지를 만들어요. 만들어진 바지는 멋진 색을 내기 위해서 염색과 세탁을 하며 약 칠천 리터의 물을 사용해요. 이 물은 우리나라 사 인 가족이 오에서 육 일이나 사용할 수 있는 양이에요. 멋지게 만들어진 청바지는 비행기, 배, 자동차로 여러 번 옮겨서 가게에 도착하게 되죠. 그리고 우리는 드디어 청바지를 사서 입어요. 청바지뿐만 아니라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물건들 대부분은 생각보다 많은 단계를 거쳐서 만들어지고 그때마다 화석연료를 사용하게 돼요. 독일 베를린에는 아름다운 두 번이라는 가게가 있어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중고물품을 파는 곳이에요. 독일에서는 어디를 가든 이런 가게들을 만날 수 있고 많은 사람이 이용한다고 해요. 우리나라에도 쓰지 않는 물건들을 기부받아 필요한 사람들에게 싸게 파는 아름다운 가게가 있어요. 독일과 우리나라는 모두 천연자원이 부족한 나라예요. 나에게 쓸모없는 물건이라고 버리면 쓰레기가 되지만 필요한 사람에게는 다시 자원이 돼요. 여러분들은 분리배출을 잘하고 있나요? 우리나라는 분리수거를 아주 잘하고 있는 나라예요. 하지만 제대로 된 분리배출이 부족해서 애써 분리수거한 물건을 재활용하는 데 어려움이 있다고 해요. 분리배출할 때 네 가지를 꼭 기억하세요.
첫째, 비우고 내용물이 남아있지 않도록 다 비워요. 둘째, 헹구고 물로 깨끗이 헹궈요. 셋째, 분리하고 재활용 방법이 다른 것은 분리해요. 넷째, 섞지 않고 같은 종류끼리만 모아요. 어렵게 분리배출한 물건이 모두 다 재활용되려면 조금 귀찮지만 제대로 하는 것이 중요해요. 분리수거된 물건들은 재사용되거나 재활용돼요. 유리병은 재사용되고 우유팩은 화장지로, 페트병은 다시 옷을 만드는 재료가 되기도 해요. 버려지는 옷이나 현수막, 천이나 나무 등을 이용해서 만드는 재활용 제품도 있어요. 사용하지 않는 방수 천막이나 소방호스 같은 재료로 재활용 제품을 만들어서 세계적으로 유명한 회사들도 있어요. 주로 가방이나 벨트, 지갑 등을 만드는데 모두 손으로 만들어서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물건으로 비싸게 팔리고 있어요. 우리 주변에서도 버려지는 현수막을 이용해 장바구니를 만들어 나눠주거나 헌옷을 이용해 에코백을 만들어 재활용하는 곳을 쉽게 볼 수 있어요. 넘쳐나는 쓰레기를 줄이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가장 좋은 방법은 새로운 물건을 사지 않는 거예요. 착한 소비는 없다고도 해요. 어떤 물건을 살 때 정말 나에게 필요한 것인지 세 번만 다시 생각해 보면 어떨까요? 그래도 필요하다면 사고 그 물건이 만들어져서 나에게 오기까지 얼마나 많은 이산화탄소가 생겼고 또 내가 버리게 되면 처리하는 과정에서 또 많은 이산화탄소가 더 생길지 생각해 보면 아마 한 번 산 물건을 소중하게 오래오래 사용할 수 있을 거예요.
생태계가 순환해요. 자원이 순환해야 지구 환경이 지켜지는 것처럼 우리도 건강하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잘 먹고 잘 소화시키고 화장실도 잘 가는 몸의 순환이 중요해요. 자연도 마찬가지예요. 물이나 탄소 같은 물질들이 제대로 순환하지 않으면 지구상의 모든 생명이 위험하게 돼요. 그 중에서 물의 순환을 따라가 볼까요? 물은 공기 중에 수분이 뭉쳐져 비로 내려서 땅과 강과 바다로 흘러가고 다시 증발하며 끊임없이 순환해요. 인간도 동식물도 물이 없으면 살 수 없어요.
자연이 훼손돼서 순환이 멈춰버리면 원래 상태로 다시 돌리기는 매우 힘들어요. 국립생태원에서는 큰 개발 사업으로 자연이 피해 입지 않도록 미리 막기 위한 환경 영향평가에 참여해서 우리가 앞으로도 건강한 환경에서 살 수 있도록 돕고 있어요.